네, 안녕하세요. 양개미입니다. 네, 오늘 다이아몬드 검색기에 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무림페이퍼가 떴는데요. 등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이고, 예, 다이아몬드 뜬지 백십 일 됐고, 대금은 조금 애매하긴 하죠. 오백삼십사억이고, 그리고 피값이 천육백 퍼센트. 그래도 조금 뜬 건 아닌데 여기에 뜨고 나서 살짝 이평선을 옆으로 기우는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한번 더 올려줄 가능성이 있다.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. 주봉상도 보면은 이제 거의, 어, 아래권에서 한 번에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있을 수 있지만은 다시 치고 올릴 수 있다. 무림 에스피도 마찬가지인데 에스피는 무림 페이퍼보다 좀 약하죠. 대금도 백삼십삼억 밖에 안 떴고, 그리고 네오 이뮨텍을 보면은 이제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계속 빠지다가 이제 여기, 어, 괴리율이라 그러죠. 괴리율이 많이 뜨고 난 이후에도 떴는데 팔 퍼센트밖에 상승 못하고 다시 재차 빠지는 그런 형국이다가 이제 다시금, 어, 거래량이 좀 들어왔는데 대금이 사백이억이고 오십사 일 만에 뜬 상태고, 그래도 거의 어느 정도 좀 바닥이지 않나 싶지만은 여기에서 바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, 물론 거의 대부분의 차트가 그렇지만은, 어, 기간 조정이 조금 필요하다. 바로 V자 반등하기에는, 어, 그런 재료 공부를 좀 하시고 투자하는 게 좋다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캠시스가 떴는데, 캠시스는 여기서 또 만든 차가 있죠. 그 차 때문에 이렇게 딱 올랐다가 빠지고 다시금 이렇게 오르려고 하고 있는데, 이런 모습이 다시 연출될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이제 더 이상 빠질 데가 좀 별로 없어 보이기도 하죠. 캠시스가 이 주봉상 보거나 월봉상 볼 때도 살짝 우상향이긴 한데 좀 애매한 우상향이긴 하죠. 네, 여기서 다시 올라가 주면은 뭐 삼천 원대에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좀 볼만할 것 같고요. 캠시스 거래대금 오백억 정도 나왔고 사십 일 만에 다이아가 떴고, 네, 이것도 지금 들어가면 크게 손해보기는 손해보진 않을 것 같은 자리입니다. 이것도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있을 수 있고요. 이런 장기평을 오른쪽으로 끌고 올라가는 우상향을 볼 수 있다.
그리고 이걸 보면 개인이 많이 샀네요. 캠시스. 그리고 한전산업 보겠습니다. 한전산업도 개인이 많이 샀고, 대부분 보면은 기관이나 외인들 많이 던지고 개인들이 좀 올리는 그런 추세였는데, 예, 한전산업을 보면 예전에 추세선 그은 거를 다 깨고 내려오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보이고요. 이게 워낙 오랜만에 떴기 때문에 괴리율도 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 종목이고요. 지니너스를 보면은 이것도 개인이 좀 많이 샀죠. 근데 이거는 거래량이 좀 애매해요. 백칠십삼억이면 굉장히 적은 거거든요. 지니너스가 신규 상장 중이긴 한데 여기에서 이게 이걸 넘어서 이제 거의 뭐 장기 이평 여기 있으니까 이걸 이 저항 맞을 때까지 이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상승이 좀 여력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십오 분봉상 보면 이렇게 두 번에 거쳐서 들어오고 개파락을 해서 끝났죠. 일단은 개파락해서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악성 매물이 많이 있다, 여기에 있었던 게 그렇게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디지씨. 이디지씨는 뭐 이미 상한가 간 상태에서 검색기가 뜬, 거, 뜬 거라서 그렇지만 보면은 이디지씨 때 출발하고 나서 역사적 신저가를 쓴 상태라서 이제 다음날이라도 바로 사서 어느 정도 먹을 구간이 좀 남아있어 보이긴 합니다. 이것도 보면은 이제 기타 법인이 십삼억씩이나 많이 샀는데 좀 냄새가 나긴 하죠. 기타 법인이 이런 자리에서 왜 샀을까? 막 그런 생각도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라온테크. 라온테크 주막방에서 그 저희, 어, 훈련소에서 나왔었던 종목인데 한번 조금 보자면은 거래대금이 이때, 이때 꼬리를, 꼬리 거래대금 이외에 봤을 때 두 번째죠. 역사상, 역사상 두 번째 많은 거래대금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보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딱 하고 나서 이 꼬리를 보통 꼬리를, 꼬리가 생기면은 꼬리를 돌파를 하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, 이때도 꼬리를 돌파를 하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고, 이때 또한 또 꼬리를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거를 기대해 볼 만한데, 굉장히 이거는 다이아가 안 뜨는 종목이죠. 안 뜨는 종목인데 이때 한번 뜨고 살짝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계속 빠지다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다이아가 뜬 상태인데, 이것도 어 그냥 편하게 대응을 하시려면은 종가로 샀다가 여기에 있는 시가를, 시가를 깨는지 한번 보고, 만약에 시가를 깨게 된다면 진짜 최악의 경우를 생각했을 때 칠천오백 원대에서 물을 타고 반등 시, 어, 정리하고 나오는 게 가능하고, 여기에서 이상하게 박스권을 그리다가 이 시가 구천오백 원 정도를 깨지 않고 계속 여기서 박스권을 하다가 이쪽으로 박스권 이 오늘 있었던 꼬리 고가를 뚫고 올라간다 하면은, 그러니까 만 이천이백오십 원 뚫고 올라간다 하면은 이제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는 거죠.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 거를 이제 팝콘을 들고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피코그램을 보면은 여기에 올라가다가 이제 떨어지다가 이제 첫 반등이 나오죠. 첫 반등이 나오는 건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괜찮은 상태고, 이게 상승 여력이 좀 어느 정도 있고, 그렇지만은 이게 dead cat bounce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내려가게 되면은 여기서 오십오 퍼센트 빠졌으니까 여기서 또 오십오 퍼센트 빠져서 어, 요 정도 여기까지 빠질 수, 빠질 수도 있는 자리긴 한데, 피코그램도 아까 말씀드렸던 라온테크처럼 아주 중요한 이 자리를 깨는지 확인을 해보고, 여기서 계속 올라간다 하면은 이거는 이제 반등의 시작이죠. 요거를 갖다가 딱 보면은 이제 딱 중급반 계셨던 분들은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아시죠? 제가 계속 몇 번 계속 강조드렸었던 자리인데, 어, 저희 훈련소에 계신 중급반 출신, 출신 분들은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아실 거예요. 네, 이거를 잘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다이, 다이아몬드 종목은 종목 리뷰는 이 정도 하고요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